지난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해병대에도 공수대대가 존재합니다. 그렇다면 이곳을 어떻게 가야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제가 쏙 시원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지금 군대를 입대하게 되면 18개월의 군 생활을 해야 합니다. 그러나 링위의 예술가의 군대 시절은 26개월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2년 2개월 별거 아닌 시간이라는 가사가 있는 노래도 등장했었지요. 남자라면 군대를 한 번쯤은 다녀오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안 가면 더 좋아요. 남자라면 누구나 다녀오는 곳. 그런데 내가 가고 싶어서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가기 싫어도 징집제도 때문에 가는 곳입니다. 하지만 해병대는 지원제도이기 때문에 더욱더 자부심을 가지고 군 생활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서두가 너무 길었네요. 먼저 해병대를 가려면 병무청에 지원을 해야 합니다. 지금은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지원을 하지만 저희 때는 병무청에 직접 가서 수기로 지원했습니다. 이렇게 지원을 한 후 면접을 보게 됩니다. 병무청 옥상에서 체력 테스트를 하고 저에게는 면접관님이 자네는 왜 해병대에 지원을 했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수색대를 가겠다고 대답하였고 옆에 같이 입대하려고 지원했던 오 해병님은 귀신 잡는 해병대라서 귀신 한번 잡아보려고 지원을 했다라고 대답하였는데 20년이 지난 지금도 웃기네요. 여하튼 해병대 면접을 보고 3개월 후 바로 입대를 합니다. 입대를 해서 신병훈련소에서 군사기초훈련을 받습니다. 저희 땐 6주의 훈련을 받았습니다. 수료 후 자대 배치를 받게 되는데 이때부터 본인이 어디로 갈지 결정이 되는데 어디로 갈지 지원이 아닌 그냥 물 흐르도록 순리대로 배치가 됩니다. 해병대는 크게 포항 1사단, 김포 2사단, 연평도, 백령도 이렇게 나뉩니다. 제가 1사단 출신이어서 1사단만 예를 들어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1사단 배치 후 2연대, 3연대, 7연대 이렇게 3개 연대가 유격 IBS 공수대대가 있는 연대입니다. 저는 7연대라는 곳으로 배치가 됐습니다. 그곳에서 며칠간 동화교육을 받습니다. 그리고 이제부턴 운명에 맡겨야 합니다. 유격 IBS 공수대대. 저는 운 좋게 공수대대로 배치가 됐는데요. 어떻게 하면 공수대대로 배치가 되느냐라고 하면 한마디로 뺑뺑이입니다. 다 자기 운이에요. 지원할 수 있다고 지원하는 게 아닌 그냥 배치가 되는 겁니다. 오늘도 유쾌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욱더 알차고 즐거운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람 따라 날아간다, 구름 따라 흘러간다. 두려울 게 하나 없는 하늘의 백장미다.